안녕하세요. 삼백육십오 시니어 부업노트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도 뭔가 부업을 해보고 싶은데, 컴퓨터는 어려워도 스마트폰은 좀 다룰 줄 아는데, 하지만 내가 무슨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오늘은 그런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 하나로 시작할 수 있는 블로그 부업입니다. 이건 정말 글을 잘 못 써도 사진을 예쁘게 못 찍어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왜냐고요? 지금 시니어의 일상은 젊은 세대에게 아주 새로운 콘텐츠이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블로그 부업이란 무엇일까요? 블로그 부업이란 자신의 경험, 일상, 지식, 생각 또는 관심 있는 제품이나 장소에 대해 글과 사진 혹은 짧은 영상으로 소개하고 그 글에 광고를 붙이거나 제품 링크를 통해 수익을 얻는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매일 저녁에 삼십 분씩 걷는다. 이 일상만으로도 블로그 콘텐츠가 됩니다. 제목은 이렇게 붙일 수 있죠. 육십 세 이후 무릎 안 아픈 걷기 습관. 하루 삼천 보 걷기만 했는데 살이 빠졌어요. 나만의 평생 운동, 저녁 산책 후기. 이 글에 사진을 이십세 장만 첨부하고 진솔하게 하루의 감상을 적으면 그게 바로 블로그 수익의 첫걸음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어요. 나는 글을 잘 못 써요. 컴퓨터를 못 켜요. 괜찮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로 블로그를 쓰는 시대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앱을 설치하고 사진을 찍은 후 바로 글을 쓰고 태그를 붙여 올리기만 하면 끝. 컴퓨터보다 스마트폰이 훨씬 간편합니다. 더군다나 음성으로 글을 쓰는 기능도 있으니 말로 블로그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을 써야 할까요? 정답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매일 하는 평범한 일상. 예를 들어 오늘 내가 만든 아침밥, 장보러 갔다가 발견한 저렴한 시장 물건, 병원에서 들은 건강 상식, 아들과 통화하며 느낀 부모 마음, 내가 사용해보고 좋았던 제품 후기. 이런 일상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정말 유익하고 귀한 정보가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의 블로그는 믿을 수 있는 경험담이라는 신뢰를 얻기 때문에 꾸준히 운영하면 방문자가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자, 이제 수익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블로그 부업의 가장 기본 수익은 네이버 애드포스트입니다. 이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광고 서비스로 내 블로그 글을 사람들이 읽으면 자동으로 광고가 노출되고 그 광고를 누르면 소액 수익이 발생합니다. 하루에 방문자가 이백 명이나 삼백 명만 되어도 한 달에 삼십오만 원의 광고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제휴마케팅도 가능합니다. 쿠팡파트너스, 십일 번가 링크 등 글 안에 상품 링크를 넣고 누군가 구매하면 수수료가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건 진짜로 투자비 아니라 놀이처럼 벌이 되는 일이에요. 실제 예를 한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명자님은 자신의 식단 일기를 매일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냉이된장국, 두부부침, 김치 한 접시로 아침을 먹었어요. 이젠 소식이 제일 좋네요. 이런 소박한 글과 사진만으로도 한 달에 일만 명 넘는 방문자가 생기고 지금은 애드포스트 수익과 쿠팡 수익으로 매달 십오만 원 정도를 받고 계십니다. 컴퓨터는 전혀 못하시고 오로지 스마트폰만 사용해서 쓰는 블로그입니다. 그럼 언제 쓰면 좋을까요? 바로 잠들기 전 십 분입니다. 누워서 그날의 감상을 정리하듯 간단히 사진 한 장, 글 삼백 자만 올려도 충분히 좋은 콘텐츠가 됩니다. 글을 매일 써야 한다는 부담은 버리세요. 일주일에 이십삼 번만 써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스마트폰 블로그 부업 삼 단계. 네이버 블로그 앱 설치, 블로그 개설. 일상에서 나만의 주제를 정해서 짧게 기록. 사진, 글, 해시태그 포스팅. 방문자 수가 늘어나면 애드포스트 신청. 제휴마케팅 링크도 넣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스마트폰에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들어있습니다. 블로그는 빠르게 부자가 되는 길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 삶을 기록하고 공유하며 소소하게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아주 착하고 따뜻한 부업입니다. 글을 못 써도 괜찮고 사진을 못 찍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진짜 이야기 그 자체가 최고의 콘텐츠입니다. 오늘 그 첫 글을 써보시는 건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삼백육십오 시니어 부업노트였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가 다음 영상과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관심과 응원 언제나 감사드립니다.